사마르칸트의 진주라 불리는 비비하눔 사원을 찾아 나선 길.
와, 저 카트, 카트인가 저거는 무슨 차라노? 저거를 타고 가면은 우리가 돈을 좀 내면 좀 편하게 갈 수 있겠지?
이거 우리 탈 수 있는 거죠, 형님?
아살람 말레꿈, 아살람 말레꿈.
식, 식사 중이시네.
사람들요?
아, 지금 안 가시네.
아, 야시 안 가?
아, 지금 안 가십니까? 네.
아살람 말레꿈.
지금, 지금 가십니까?
이거 갑니까?
어.
넓디 넓은 유적지를 둘러보느라 기운이 빠진 두 남자. 서둘러 차에 몸을 싣고 차비를 내는데
어.
야, 어, 야, 어, 야, 어, 어!
어. <laughs> 치료비, 치료비.
예?
아.
아, 나 뭐야, 오백으로 막아야겠네.
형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많이 아프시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저씨가 이거 위험해서 안 되겠다. 내 뒤로 갈랍니다. 아저씨, 내 뒤로 갈랍니다.
아.
와, 이러다가 한 대 더 맞겠다.
아이고야.
오케이, 우리 이, 이 정도 거리는 둬야 우리 서로 안 다칩니다.
Bunga ayting, ha, nariyoqqa borsin, men выезд
아.
어, 순간 당황했대.
qilaman, syomka qiladi.
알지?
괜찮아요.
이거 발꿈치 넘어지면 땡 하고 아까 순간 띵 띵했대.
<laughs> 괜찮아요.
그래도 차를 탄 건 탁월한 선택.
아, 여기 깔끔.
걸었으면 한참이었을 거리라.
이거는 몽골 가면 이름 뭐냐고 물어봤을 때 아무르 뭐, 아, 그러니까 뭐, 테, 뭐 무슨 테무르, 무슨 테무르라 많이 했잖아.
테무르. 테무르가 많았죠, 테무르. 어. 어.
그 이름이 많이 붙여져 있잖아.
예.
그 나라 가니까. 가- 우리나라에 보면 철수와 영희메이로 다 처- 그걸 붙였던 건데, 그러니까 내 말은 징기스칸 형님이랑 아무르 테무르 형님이랑 무슨 관계냐고.
그렇죠. 그게 아무르 테무르가 아마 징기스칸의 먼, 아주 먼 손자뻘.
아미르 티무르는 칭기즈칸의 자손을 왕비로 맞이하면서 자신을 칭기즈칸 가문의 사위라는 의미의 규레겐이라 자칭했다. 따지고 본다면 아미르 티무르가 칭기즈칸의 먼 친척 사위 정도인 셈.
어. 시원하다.
그 마음이 느껴지네. 벌써 입구부터가.
아, 왕이 좋긴 좋아.
아미르 티무르가 여덟 왕비 중 가장 사랑했다는 비비하눔 왕비를 위해 지은 사원.
부인을 사랑하면 이런 것도 지어줄 수 있어.
각별한 사랑이 느껴지는 웅장한 규모가 일단 들어서는 여행객을 압도하는데,
형님, 이 돌을 중심으로 이, 이 돌 주변을 한 세 바퀴 정도 돌면 아픈 게 낫는답니다.
이거 여자들만 도는 데라니까? 이게 여자는 아니잖아.
여자들 혹시 모르잖아요. 잠시, 잠시 돌고 올게.
따라.
아, 저렇게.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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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나왔다. 아, 더 아픈데. 형님, 더 아픈데. 아, 괜히 뛰었는데.
니 내가 봤을 때 사랑, 사랑이 이루어질 것 같다 갑자기 거기서.
아, 아,
You know,
지금 사랑 됐다.
hi.
Do you picture?
아, 반갑습니다.
Konnichiwa.
I take a picture.
아, no, no, no. 아, I'm Korean, I'm Korean.
Really, kamsahamnida.
I'm Korean. 아, 감사, 오, 감사합니다.
Where you from?
I'm from Russia.
Russia.
아, 러시아.
Why, why is the tongue
This uh, for you to get pregnant.
pregnant?
Pregnant. You
아.
아,
are going to be pregnant.
아, 요게 낳는다기보다 임신을, 아니 돌면 임신하는 거라.
그냥 건강을 빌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보다 더 깊은 뜻이 있었던 것이다.
아기까지 가지겠지만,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좋은 정보 감사해요, 진짜. 아, 그럼 반대로 다시 돌아야겠네.
Thank you. Have a good trip.
어떻게 취소할 수 있는 방법 없습니까, 이게?
이걸 취소하시면 네 어느 쪽으로 돌았니?
아까 이쪽으로 돌아야죠.
침 세 번 태, 태, 태 뱉고 반대로 다시 돌아가.
사원 중앙에 덩그러니 서 있는 이 받침대는 예전에 거대한 코란을 올려놨던 것. 받침대 주위를 돌면서 기도하면 아들을 낳게 된다는데 태영이에게도 효과가 있으려나? 비비하눔 사원의 또 다른 명소는 바로 이 거대한 문. 거대한 사원을 짓기 위해 아흔다섯 마리의 인도 코끼리까지 동원했다더니 앉아있는 대영이와 근수가 작은 점처럼 보인다. 잠시 쉬던 두 남자를 움직인 건 다름 아닌 피리 소리?
오, 와, 필인가?
이거 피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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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e. 남아, 남, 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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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Nay.
나이.
와.
이번엔 한 손으로 보는 피리 연주를 선보이는 아이.
어, 이 소리가 특이하구나.
모양에 따라 소리도 달라진다.
와, 이 흙으로 만든 거야, 지금.
이거 핸, 흙으로 만든 거야?
Mhm. Qo'lda.
우와.
어,
진짜 신기하다. 이거 자기가 만든 거야, 이거?
Yo'q, kimdir qilib bergan. Mm, вот, вот.
마음에 드는 모양의 피리를 불어보는 근수. 생각했던 소리와 다르다 했더니 물을 부어야 소리가 난단다.
어, 물필인가?
Bulpuri. Turon, turon, turon.
어, <laughs>
Qatarroqda.
맑은 소리가 나는 건 아주 잠시뿐. 그 모습이 답답했는지 결국 직접 시범을 보인다.
와.
와, 이 대박이다.
자, 그러면 우리 합주, 합주, 합주하자. 오케이.
음흠.
오케이.
와, 이 새소리가 나는구나.
자, 자. 하나, 둘, 셋, 넷.
아,
이젠 합주 욕심까지 내는 대영이와 근수.
니는 중간에 한 번씩 들어오나. 음악적 감각이 개똥구멍이고.
과연 소리나 제대로 낼 수 있으려나?
아, 니는 자꾸 하...
아, 네, 알겠어요.
니 뭐라, 니는 베이스 역할이다. 뭐 쿵쿵 들어오면 안 돼, 니가.
아, 음이 제일 높은데, 이게.
오케이.
이게 음이 제일 높은데.
그러니까.
Nima deyapman?
그러니까 이게 베이스가 할 수 없지.
오케이. 니, 니 자기가 먼저 시작.
테너, 테너.
하나, 둘, 셋. 아, 니는 자꾸 니 빠지라. 니 가라, 니 가라.
아이고. 햄도, 햄도 소음이다. 햄도 소음이다. 똑같다.
니는 좀 가, 내 뭐 지시 없다. 니는 가.
이 소리가 좋은데, 이 소리가.
소리 대박이네, 이거. 이거 하나만 사주십시오, 형님.
사막 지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흙으로 만든 수공예의 피리. 맑고 귀여운 소리가 자꾸 마음을 끈다.
열아홉, 스물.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가세요. 네.
오.
소리 예술이네 이거.
아, 이런 소리가 나지, 어떻게?
와, 물이 예술이네.